오케이.
아, 씨. 나 아이템 하나도 못 먹었냐, 왜? 황금차. 종이랑 같이 할래? 아니, 씨. 에이, 이따 먹을 거예요. 아, 정우는 다 나눠 먹을 생각하니까. 아, 씨. 같이 하자, 종이나. 종이나, 디코하면서 아이템 좀 같이 할래? 같이 하고 싶거든? 아, 시험 준비야? 아, 나 다음 달에 시험인데. 개 같은 것, 예.
후직0228 이춘아 밑줄 오미이증 밑줄님 어서오세요.
뭐야? 아, 오케이. 아, 너무 슬프다, 진짜로. 개 같은 거. 어클 구했음? 아, 팀 코리아. 아이템 코리아. 아, 오케이. 팀 코리아, 누구 있었는데, 누구였지? 오케이, 재훈이다. 아이씨, 개 같은 거야. 아이템 좀 적당히 빼서. 아, 화이팅. 너가 트위치에서 녹화하고 주셈. 아, 노예도 왔어? 이렇게 많이 와, 오늘따라. 누구였죠? 수님이 누군데?
우리 형.
아, 너네 형이야?
어.
어.
형 편히 얘기해.
떠라!
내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어, 나 떴다.
엔덩이가 없어.
아니, 일미에 떴어.
일미 떴다고?
1미 떴어, 개같은.
아, 이거, 이온 핸들 좀만 높으면 좋겠다.
아이씨. 어, 야, 질게마.
음.
쫑인이가 너한테 이제 내가 쓸 피드 아이템 너한테 둘 다 이긴다는데?
아, 쫑이는 이긴다, 내가.
그건 아니, 아, 근데 쫑인이가 더 잘할 것 같아.
아니야. 하면 돼?
아, 기다려. 나 이 방 끝나고. 어?
잠시만.
아?
할 거야?
쫑인이 파라곤 타고 비치해변 1분 47초라는데? 나보다 잘하네, 이제.
아, 파라곤이 사기네. 나는 그때, 나 지금 백기사 순정차고 한 48초 후반?
난 파라곤이 없다.
한 판만 하자.
난 파라곤이 없다. 한 판만 하자고?
중후반? 48초 중후반.
아이, 템전은 오래 걸리잖아.
기다려봐, 그러면.
와, 개잘했다, 레알.
아, 너 코튼이 뭔지 보여줄게, 진짜.
코튼 탈 거야?
아니야?
코튼은 불코지.
아니지, 바우지. 바우의 녹색 페인트지.
녹색?
야,
아, 더러워.
팀킬 오지기 당해, 레알. 우리 지금 팀몰 맞아, 자꾸.
저 화려한 거 봐봐.
그러니까 사이렌 하이라이트 가능할 것 같아. 사이렌, 오케이.
뭐야, 살았네? 선수요?
번개. 나 네이스.
아, 코튼, 감은 부드러운데, 가속력이 너무 느려가지고, 무겁게 느껴져.
더럽게 느려. 어, 더럽게 느려서, 이렇게 돼.
오.
끄는 게 아니라 뭐라,
아, 너 때문에 몬스터 하나 날아갔잖아!
동시에.
아예 안 하는데. 아까 들어와, 들어와.
그렇다.
아니, 진짜. 아니, 나 진짜 바지 갈아입고 왔는데 무슨 개소리야.
나도 이렇게 들리는데 남 아니지. 나 왜 강퇴시킨 거야? 아, 개억울해.
아, 너 강퇴시킨 거였어?
나 내보내줬어, 갑자기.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판사님, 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니구나.
판사님, 저는 웃기만 했습니다.
아, 드디어 1등 먹었다. 엔당.
아, 내가 무슨 동네북도 아니고 진짜 앞뒤로 진짜 치네.
봐봐.
아, 드래프트 빨려가지고 갑자기 빨라져가지고, 씨, 죽었네.
그건 뭐?
아, 내가 무슨 동네북이요?
그런 거 같습니다.
아이, 정글북임.
개소리야.
죽였어. 가, 가, 가.
오! 야!
정글북을 몰라?
뭐해?
아니, 라인 계속 오른쪽 왼쪽으로 가다가
뭐야?
앞에서 차. 아이고, 가.
형이가? 내가.
우리 팀 다 어디가?
엔당님,
제가 안
아니, 야,
엔당님, 일로 와.
죽였잖아요.
뇌절하지 마. 뇌절하지 마, 뇌절하지 마.
아, 상대한테 죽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 쟤 불안한데, 우리 팀 1등.
어!
아, 네. 불안한데, 잠시만.
아이, 6, 7, 8에 안전하게, 안전하게 내가 막고 있어.
아, 팀딜.
아, 잠시만.
아이, 개.
아, 진짜 어쩐지 불안불안하더라.
아, 팀딜 걸렸잖아. 팀딜 누구야? 죽였어. 개 잘했다.
가라.
어?
야.
아, 진짜 좀, 아.
이게 왜 내 잘못이야.